자,
네, 노래 잘 들었습니다. 오늘 댄스그룹 제이로드를 여기 직접 모시고 함께하는 시간 가져봤는데요. 이야, 정말 시간 빨리 가네요. 벌써 마칠 시간이에요.
사장씨, 안 가?
그릇 갖고 가려고요.
가방 내지야? 기다렸다 그릇 가져가게?
신경 쓰지 마세요. 천천히 드세요.
미친놈. 아이.
인사드리고 아쉽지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정말 너무나 즐겁고요.
저기요.
다음에 꼭 한 번만 더 불러주시면
등에다가 사인 좀.
박 기사님 일한 지 얼마나 됐는데 이렇게 기술이 없어?
10년 됐는데요.
뭐 한 20년은 된 것 같습니다. PD님은요?
예, 저 3년이요.
김 선생님은?
저도 뭐 한 5년 되긴 했는데요. 이 배달이란 게 말입니다.
남기면 다 버릴 것들이야. 먹자고 우리래도.
네.
너 아직도 노냐?
예? 노는 게 아니라.
아, 요새 취직하기도 힘들다던데 불황 아니냐, 불황. 어? 그래도 우리나라 백수들은 착해요. 그 텔레비에서 보니까 그 프랑스 백수애들은 일자 달라고 다 때려 부시고 개 지랄 떨던데 우리나라 백수애들은 다 지 탓인 줄 알아요. 어? 지가 못나서는 줄 알고. 아유, 새끼들. 착한 건지 멍청한 건지 다 정보 잘못해서 그런 건데. 야, 너 욕하고 그러지 마. 취직 안 된다고. 어? 네 탓이 아니니까. 당당하게 살아. 힘내, 씨발.
아줌마 계산이요. 아줌마. 아유, 너 라면 물린다 물려. 넌 질리지도 않냐? 응?
백수가 돈이 어딨어요.
너 근데 원래 라면에다 계란 안 넣냐?
네, 왜요?
나도 그래서.
근데 있잖아요. 앞으로는 옆방 여자라고 부르지 말아줄래요? 이상한 관계 같잖아요.
옆방자 왜?
아무튼요.
그럼 뭐라 부르냐?
옆방 세입자라고 불러주세요.
야, 옆방 세입자. 너 빨리 취직하고 싶냐? 내가 취직하는 법 가르쳐줄까? 면접 볼 때 사장한테 무릎을 꿇어. 그리고 울면서 무조건 비는 거야. 취직하고 싶다고. 네 마음을 진심으로 보여봐. 그럼 뭐라도 안 되겠냐? 사장도 인간인데.
드세요.
너 가오 때문에 그런 거냐?
그렇게 하고 싶어도 이제 면접 볼 데도 없어요.
진짜 이거 살살 녹는다 녹아, 그자? 응. 응, 건배. 응.
와, 빵.
야, 뭐 하노 다 탄다. 비벼, 내가 굽게. 봐봐.
여자 형수님 고생 끝입니다. 형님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편안히 사실 일만 남았네.
삼촌 그러면 뭐 여자는 집에서 살림만 하라 이거예요?
아니 그게 아니고요. 그동안 뭐 고생 많이 하셨다면 이 얘기지.
빨리빨리 뭐. 어? 이 고기는 원래 핏기만 싹 가시면 되거든. 많이 뭐 이쁘나? <laughs> 야, 이쁘나. 너가 뭐 오늘 와 그러는데?
엄마 오디션 떨어졌어. 심사위원들 진짜 재수없대.
아, 그래.